지방선거를 한 달여 앞두고 여야는 주말에도 충청권 구애를 이어갔습니다. 더불어민주당은 추미애 대표 등 지도부가 충남을 찾아 안희정 역풍 차단에 주력했고, 바른미래당도 안철수 서울시장 후보까지 대전행을 택해 지지세 결집에 나섰습니다. 김윤미 기자가 보도합니다.
더불어민주당이 사흘째 충청권을 누비며 표심 잡기에 힘을 쏟았습니다. 추미애 대표를 비롯한 당 지도부는 충북을 시작으로 대전에 이어 오늘은 충남에 총출동해 중원 공략을 이어갔습니다. 안희정 전 충남지사의 미투 파문 등 잇단 악재에 따른 역풍을 차단하기 위해 지지층 결집에 더욱 공을 들였습니다.
양승조 후보가 해달라는 대로 집권당은 다 뒷받침하기로 했습니다. 천안 아산 케이티엑스 역세권 연구개발 집적지구로 조성할 것입니다.
거물급 정치인 이인제 후보를 앞세운 한국당에 대한 공세 수위도 한층 높였습니다.
특검하자고 해서 그래 해보자. 그게 나올 게 뭐가 있겠습니까? 그래서 국회를 정상화시키자! 그랬더니 마당에 가서 텐트 치고 들어 누워버리고, 이런 청개구리가 어디, 어디 있습니까? 청개구리 당입니다.
경선 과정에서 사퇴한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도 함께해 내부 결속 다지기에도 각별히 신경을 썼습니다. 바른미래당도 이틀째 충청권을 찾았습니다. 유승민 공동대표 등 지도부는 물론 안철수 서울시장 후보까지 대전으로 달려와 남충희 대전시장 후보를 적극 지원했습니다.
한마디로 히딩크 같아요. 히딩크. 할 줄 아시는 분이고 대전을 정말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으실 분이에요. 그냥 달콤한 그런 공약 하시는 게 아니라.
대전은 정말 특별한 곳이어서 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여기 계신 남충희 후보, 누구보다도 뛰어난 경영자 아니겠습니까?
한국당은 이완구 전 총리가 지역 후보들을 잇따라 방문하는 등 측면 지원을 이어갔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유미입니다.